자, 류태현 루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장 바로 해야겠어요.
이제 다시 뿅.
저장.
몸이 흔들리고 있다. 어, 나! 아득하던 감각들이 하나씩 돌아온다. 밥, 밥, 밥 차려, 이 자식아! 류태현 순경! 허강민! 튕기듯 몸을 일으켰다.
일어났어!
깨어나서 다행이군. 너무 오래 자면 허리가 아프지. 승범씨. 뭐야, 선배?
걱정했어요.
지윤씨까지? 반가움에 앞서 충격이었다. 역시 모두 납치된 거군요. 제발로 온 똘똘이도 있다네.
하지 말랬잖아!
그나저나 태연 씨는 어쩌다 여기에 쓰러져 있었던 거죠?
그, 그, 그건 발렸어요. 승아가 사라졌다니 대체로 어디로 간 걸까요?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는다.
찾을 수 있을 거야. 우리도 지금까지 안 가본 곳이 없다고. 계속 가다 보면 분명히 어딘가에서 만나.
안승범이 힘주어 말했다. 그나저나 임선호 수상적인 짓을 했군. 제가 떨어지는 걸 보고 놀라서 달아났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러 자네 기절시켰을지도 모르지. 모야 선배는 뒤통수를 긁적였다. 허강민이 어디로 갔는진 보았나. 달려들었다 기절하는 통에 제대로 보진 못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악수 나누고 환담을 나눌 상대도 아니잖아. 그렇지만 분명 배후에 있는 흑막의 존재를 알면서도 허강민을 만나자 나를 주체할 수 없었다. 분명 난 망가져가고 있다. 류순경 괜찮나?
이봐, 순경씨. 그렇게 낙담해 있지 말라고.
안승범이 어깨를 쳤다. 승범씨, 괜찮습니까? 이렇게 다시 들어와서도.
괜찮을 리가 있겠어? 하지만 눌러 앉아 있을 순 없잖아.
승범씨가 가만히 바라본다. 내 표정에 밝진 않겠지.
어이, 표정이 과간이라고.
순간적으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하면서도 순간적으로 그를 죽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어쩌면 이미 되돌릴 수 없는...
멍청한 자식!
승범 씨!
네... 그가 내 멱살을 잡아올렸다.
당신이 말했었잖아! 죄를 지었지만 살고 싶다고! 나도 살아남았어. 씻을 수 없는 죄를, 씻을 수 없는 죄이지만 살아남았다고! 당신이 죄를 지었다면 나도 그 죄의 증거야! 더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이 어려워서 짜증나는데! 어쨌든 함부로 말하지 말란 말이야!
그가 쥔 손이 날 아프게 흔든다.
날 살렸으면 혼자서 딴 생각하지 말라고!
승범씨.
기운내요, 태연 씨. 승아라는 분도 꼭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어둠에 삼켜질 뻔했던 나를 반성한다. 난 대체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던가. 그렇군요. 이렇게 있어선 아무것도 찾을 수 없겠죠. 그래, 인상 풀고 어벙한 얼굴을 하고 따라다녀야 룬태현 순경이지. 그렇게까지 한 적은 없습니다만.
다른 사람들이라고 멍 때리진 않을 거야. 우리도 나가기 위해 노력해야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안승범의 말로 믿겨지지 않는 정론이군. 어때, 출발할 텐가? 네, 가시죠. 고개를 끄덕이며 발을 내딛었다. 문은 잠겨 있었다. 일로 가야 되나? 여러 개의 문이 있는 넓은 홀이 나왔다. 예배당 복도. 열린 문 안에 내려가는 계단이 뻗어있다. 일단 같은 층이나 올라가는 길을 찾아보세. 안쪽 문을 열어보았다. 거슬린 소리를 내며 문이 열렸다. 응? 승아야! 탐탐아 자니?
어? 태연 씨.
임선호! 달려온 승아가 품에 안겼다. 머리와 등을 쓰다듬으며 존재를 몇 번이나 확인했다. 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이젠 걱정하지 마. 내가 있으니까. 승아도 눈을 감은 채 내 가슴에 머리를 부볐다. 저쪽에 뜨거운 애정 행각은 그렇다 치고 어떻게 된 건가? 무열 선배는 선호씨에게 물었다.
태연 씨가 갑자기 떨어지길래 무슨 트랩이라도 걸린 줄 알았어.
그래서 잠긴 문까지 열고 도망치셨다.
무열 형사님, 지금 무슨 의도로 물어보는 거야?
그쪽 눈빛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진정하세요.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선호씨는 도망친 다음 다른 경로로 이동하다 헤매는 승아, 승아를 만났다고 했다. 합류하여 예배당의 문을 연 시점에서 우리가 들어왔다는 것이다. 승아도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고 해도 영 미덥지 못하구만.
난 아예 못 믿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겠어? 속이라도 까 뒤집어 볼까?
그만해요.
분위기가 조금씩 험악해진다. 아? <laughs>
매도한다?
매도하면 안 되지 않을까? 임선우 괜히 또 자극할 것 같은데.
그래, 뭐. 잠깐만요. 전 선우 씨의 말을 믿습니다.
미심쩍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아이, 모르구만. 선우 씨의 행적에 미심적인 부분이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중에 희생자가 나온 것도 아니고 선우 씨는 승아를 발견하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놀라 달아나거나 했다는 걸로 덮어주고 덮어놓고 추리해서 비난하거나 의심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태연 씨.
이제 또 착해질라 그래 눈이. 승아도 고개를 끄덕였다. 어, 참...
저도 동감이에요. 우린 모두 감금당한 채 헤매이다 만났잖아요. 행적이 수상하다는 걸로 몰아세운다면 자유로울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고...
승범씨.
뭐? 알았어!
무열 선배와 안승범은 불만인 눈치였지만 결국 고집을 꺾었다.
고마워, 태연 씨.
선우씨가 악수를 청해왔다. 아니요. 저야말로 승아를 보여주신 걸 감사해야죠.
태연 씨를 방치한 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승아 씨를 놓고 갈 수는 없더라고.
얘는 눈을 계속 뭐 쌍꺼풀 수술을 그때그때 하는 거야 뭐요?
얘만 보면 어우.
<laughs> 류태현이랑만 대화하면 쌍꺼풀 수술을 해. 감사합니다.
난 백 퍼센트 믿진 못해.
안승범씨.
아니, 한, 한 구십구 퍼센트는 정도, 그, 그래, 그 정도는 믿어줄게.
승범 씨도 신뢰받지 못하는 마음을 알잖아요. 믿기로 했다면 확실하게 믿어야죠.
안승범은 먼 산을 보며 머리만 긁어댔다. 그럼 이제 길을 떠나보세.
이곳은, 이곳 문은 이미 열어놨어. 저쪽이야.
왜 또 미리 열어뒀을까? <laughs> 저번에도 그래서 의심받았는데.
얜 참.
그가 한쪽에 열린 문을 가리켰다. 좋아, 이동하지. 왜 또 회의가 있지? <clears throat> 저장하고. 와, 장혜진에서 아직까지 저장을 안 했었어? 소름 돋네. 류태현, 주저. 이봐, 류태현 순경. 네, 무슨 일이시죠? 선배가 불러 한쪽으로 갔다. 자네를 보면 말이야. 아, 뭔가 알려주는 게 좋을지 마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 예? 무슨 말씀이신지.
문 열렸는데 뭐해? 어서 가자고.
안승범이 이쪽으로 다가왔다.
무슨 일이 있으세요?
내 얘기면 보는 데서 해.
임선우 얘기 유행 지났어. 선배는 소리치더니 잠시 생각하는 듯했다. 너 됐어. 일단 가세. 그는 고개를 저으며 걸음을 재촉했다. 어쩐지 꺼림칙한 느낌이 든다. 선배는 뭘 이야기하려던 걸까?
아, 이런 거 꼭 들어봐야 되는데. 이런 건 꼭 들어야 되는데.
그러게.
그런 거 말 못하면 flag인데.
그러니까. <laughs> 온통 철창.
옛날 생각나네. 안 그래?
안승범이 팔꿈치로 찌르더니 철창을 잡았다.
역시 잠겼구만.
마찬가지야.
문은 하나야. 방법이 있을 걸세. 각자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다. 지금 감, 감옥 보고 옛날 생각난데 웃기는 놈들이네.
너와의 추억. <laughs>
감옥, 너와 나 감옥에서 단둘이.
너의 추억이란
<laughs> 잠긴 철창 안을 보았다. 액체가 든 세면대가 있다.
수학이 없군. 어?
저거 하나 봤는데 수학이 없다 그러면 너무 야박한 거 아니니? 철창 쪽에 말린 고무 호스가 놓여 있었다. 승아가 몸을 굽혀 주었다. 쓸모가 있겠지. 책상 위에서 작은 랜턴을 발견했다. 전원은 들어왔지만 불빛은 미약했다.
어딘가 쓸모가 있겠죠.
음...
다 똑같은 대사를 돌려서 해.
그니까. 물이 빠져나가는 배수구다.
영 배는 게 없네.
안을 들여다보던 안승범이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이상하군.
어떤 부분이요?
이런 지저분한 공간에서 유독 저 배수구만 철망만 배수구 철망만 새 것 같이 깨끗해. 그렇군요. 녹슬거나 부서져 있어도 모자란데. 승아가 조심스럽게 철망에 손을 가져갔다.
됐어. 내가 열어보지.
아,
하지만 안은 여전히 암흑뿐이었다. 정면의 철창 안을 바, 보았다. 침대와 변기가 놓여있다. 그리고 안쪽 깊숙이 초록색의 열쇠가 보였다.
잡기엔 너무 머네요.
열리지도 않고.
부숴보면?
하긴 자네 머리로 치면 철장도 인절미 떡이겠지.
응?
어, 꺼낼 방법이 있을 겁니다. 좀 더 생각해보죠. 저장 한판 하고.
자, 랜턴을 여기다 써보도록 하죠. 랜턴을 배수구 안쪽에 비췄다.
여전히 잘 보이진 않는군.
내가 해볼게.
끼어든 안승범과 부딪혔다. 그 바람에 랜턴을 놓쳐버렸다.
뭐야 이 멀대 자식.
어? 어?
진정하고 안을 보게나. 떨어진 랜턴이 비춘 배수구 안에 작은 공 같은 물체가 있었다. 저걸 꺼낼 방법은 없을까요? 모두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았다. 있겠냐? 지금, 지금 갖고 있는 게 고무 호스밖에 없는데.
물을 넣나?
아, 저거 저게 액체 있다 그랬는데? 지금 호스로 근데 뭘 할 수가 없는데? 이걸로 던져서 낚아봐. 호스를 늘어뜨려 열쇠 쪽으로 뻗었다. 길이가 모자란 데다 계속 말려서 닿지 않았다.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세. 네. 음.
갖고 있는 게 뭐가 있죠?
그러면은 이 호스를 끝을 세면대에 넣어서 배수구에 액체를 흘려보내면 안에 공 같은 물체를 떠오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럴싸한데요?
하지만 세면대는 철장 안 저쪽에나 있다고.
호스를 최대한 뻗어보죠. 호스를 곧게 펴서 끝을 세면대로 향했다. 호스가 구부러지며 바닥을 쳤다. 고무 호스라 닿지 않았는군.
태연씨, 조금 더 집중해서 해봐.
선호씨가 혀를 차며 소리쳤다. 호스.
그거 전달하는 것까지. 아, 전달하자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아, 선호.
정말 복습을 저만 하나요?
이 몸이 시범을 보여주지.
어, 또, <laughs> 류태현이 전달해주니까 눈 선하죠?
쌍꺼풀 왜 이렇게 짙냐?
<laughs> 어... 선호씨는 호스 끝을 밟아 납작하게 한 뒤 기역자로 접어 빳빳하게 했다.
쉽진 않겠지만 이 편이 멀리 닿기 편할 거야.
그렇겠네요.
그, 그래. 하는 걸 잘 보라고.
그는 호스 끝을 세면대 쪽으로 살짝 던졌다. 호스의 끝이 세면대 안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거지.
다른 쪽 끝을 배수구 쪽으로 놓았다. 하지만 물을 어떻게 흘려보내죠?
반대쪽을 입으로 살짝 빨아내면 물이 흘러가지. 찝찝하긴 하지만
반복하자 세면대의 물이 배수구로 흘러들었다. 균 올무니 저기 가게!
헛소리할 기운 있으면 배수구나 봐.
물이 찬 배수구 위에 떠오른 탁구공을 집었다. 이 조그만 게 지금껏 골치 아프게 했구만. 흔들어보니 안에 무언가 들어있는 듯했다. 스포하고 싶다고요? 스포를 하시면 이제 저는 영상을 다시 고쳐야 되고, 어, 자, 플라스틱 열쇠. 그러면은 게임 화면에는 그냥 채팅을 안 띄우는 게 편하겠죠? 플라스틱 열쇠? 플라스틱 열쇠를 어디다 써야 되냐? 용도를 알 수 없는 장치다.
여기 열쇠를 꽂는 자리가 있어요.
기계 상단에 작은 열쇠 구멍이 나있다. 승아가 조용히 구멍 주위를 쓰다듬었다. 장치 버튼은 전혀 먹히지 않는군.
열쇠를 꽂아서 작동시켜야 하는 거 아니야?
가능성 있는 이야기군요. 선호씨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플라스틱 열쇠를 대보았다. 크기는 맞는데... 꽂아보게. 하지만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 어라? 꽂힌 열쇠는 도로 빠지지 않았다. 뭐여? 이런. 격리실 개폐기 스위치를 내려보았다. 여전히 반응은... 두 철장의 문이 세차게 열렸다. 방 안쪽에 놓인 초록색 열쇠를 집었다. 초록색 열쇠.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초록색 열쇠를 문에 꽂았다. 열렸습니다. 문을 천천히 밀어젖혔다. 인체 해부도가 걸린 음산한 방이 나타났다.
뭐 하는 장소지?
수술실 같은 장소는 아닐까요?
승아가 팔을 강하게 붙잡았다. 저쪽에서 문을 당겨보던 안승범이 고개를 저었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 잠겼어.
나갈 방법을 찾아봄세. 이 게임 주인공 누구냐고요? 모두가 주인공이에요. 모두가 다 비슷하게 분량이 다 있어서. 바닥에 대야가 놓여있다. 안에 작은 플라스틱 조각이 들어있었다. 이 친구가 거의 주인공이죠. 어, 주인공 역할로 나오는 친구예요. 버튼의 끝부분 같군요. 살펴보다 챙겨두었다. 뭔가 버튼 같은 데가 있나? 작은 키패드가 붙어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왜? <laughs> 아니, 갑자기?
그냥, 그냥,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잘못 입력한 것 같다. 문 옆에 벽에 작은 장치가 붙어있다. 가운데 구멍이 뚫려있군요. 무언가를 꽂는 장소가 아닐까? 버튼을 장치의 구멍에 대보았다. 여기 맞는 듯하군요. 버튼을 꽂고 깊이 눌렀다. 냉동고 문이 벌컥 열렸다. 열린 냉동고 안을 보았다. 작은 표본 하나가 들어있었다.
프레파라트예요.
플레이, 뭐라고?
안승범, 역시 이 방의 평균 지능을 감소시키는군. 프레파라트라지 않나?
현미경용 표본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군요. 이런 걸 넣어놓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승아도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현미경용 표본, 어, 플레파레트.
프레파라트라니까! 표본을 조심스럽게 집어가졌다. 야, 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현미경 아니야? 프레파라트를 현미경의 재물대에 올렸다. 봐봐. 현미경의 전원을 켜고 안에 들여다보았다. 야, 갑자, 갑자기 열 배로 가면 어떡하냐.
기린 중앙에?
너무한 거 아니야? 길은 중앙에. 눈을 떼고 현미경의 전원을 껐다. 길은 중앙에. 뭘까?
인체 무도?
음산한 느낌의 인체 해부도다.
기분 더럽군.
잠깐만요. 여기 좀 보세요.
음에 인체 해부도의 눈 부분에 반짝이는 물체가 끼어있다.
뭐지?
감시 카메라 렌즈라도 되나?
그런 것 같진 않군요. 빼보려 했지만 잘 되지 않았다. 납작한 모양이라 그런지 손으로 빼는 건 무리겠습니다. 심플님 안녕하세요. 그때 게임은 내일 영상이 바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잠깐, 저 수술대 말이야.
선호씨가 수술대로 향했다.
테이프 조각들은 새 거잖아. 떼어내면 다시 쓸 수 있을 거라고.
너 재활용 정신이 투철하군. 천에 붙은 테이프 조각을 떼어냈다. 승아가 접착면을 만져보더니 넘겨주었다. 왜 챙긴 거요? 렌즈를 이걸로 잡고 떼어내나? 테이프의 접착면을 해부도의 물체에 붙였다. 조심스럽게 떼어내면 물체가 테이프에 붙어나왔다.
됐네.
뭐하는 물건이었나? 붙어있었던 건 작은 렌즈였다. 이거 현미경에다가 쓰는 건가? 렌즈를 현미경의 경통에 대보았다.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어디... 정확히 끼워졌다. 무슨 변화가 있을지 확인해보죠.
볼록 렌즈니 배율이 올라갔을 거예요.
현미경의 전원을 켜고 안에 들여다보았다. 어, 그 캐릭터는 이제 실어증이라고 하죠. 어, 말을 못하는 병에 걸려있어요.
길은 중앙에니까 중앙에? <laughs> 뭐야, 써져.
팔, 팔삼육사.
팔삼육삼
팔삼육삼?
팔삼육삼?
음, 음.
다요? 눈을 떼고 현미경의 전원을 껐다. 저장. 네. 그거 뭐라 그러지?
어떤 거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그런 느낌으로 큰 사건을 겪어서 실어증에 걸렸어요.
음, 음,
뭐였더라? 팔삼육삼?
네.
신호음이 울리더니 문이 열렸다. 현미경으로 본 게 암호였군요.
그래, 어쩌고 같은 수작을 부리고. 이젠 진짜 별걸 다 시키네.
프레파라트라니까.
그냥 넘어가.
여기서 하무열의 대사는 <laughs> 프레파라트라니까밖에 없네요. <laughs> 방을 빠져나오자 통로가 나타났다.
계단은 올라 지하 이 층으로 나왔다. 또 여기요? 여긴... 갤러리로 보이는 장소가 나왔다. 악취미가 폭발하는 건...
뭘 하는 장소였을까요?
알게 뭐야. 이런 기분 나쁜 곳은 빨리 빠져나가자고.
간만에 맞는 소리 하는군.